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김계명 전도사라고 합니다. 일단 반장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요. 시켜주신다면 할아버지가 했던 그 목사님이라는 그게 너무 멋있어 보였고 아마도 시한부 선고를 받은 거죠. 그때 마음을 먹었죠. 내가 드려야겠다. 수술대에 딱 올라갔을 때 동기동기.
마음 바뀌어서 안 오실 줄 알았어요. 하셔야죠. 하실 거예요? 안 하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1학년에 재학 중인 김계명 전도사라고 합니다.
좀 새롭게 다가오는 수업도 있어요?
설교 실습. 학부 때는 그런 거 안 했으니까.
되게 부담스러운 수업이잖아요.
그쵸. 또 설교 안 해보신 전도사님들도 많고 했다고 해서 잘하는 거 아니니까 부담스럽고.
아, 정식으로 인사드려야죠. 설교 잘 들었습니다.
5년 전에 간암이 발생하셨는데 수술을 했는데도 2년 전 다시 재발을 하셨습니다. 제가 할아버지께 간 이식을 해드렸습니다. 제 할아버지한테 간 이식 수술을 해드렸거든요. 한 2년 지나니까 많이 회복도 되고, 하지만 많이 피곤하긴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다크서클이 많이 내려와 있냐고. 안녕하세요. 누가 준 거지?
모르겠어. 대박이다 진짜.
전도사님.
좀 말씀드린 분 없어요?
그냥 룸메?
뭐래요?
그냥 웃던데요.
<laughs> 방송 경험자시잖아요.
맞긴 한데. <laughs>
어색하지 않았어요?
너무 어색했죠. 머리는 막 다 까버리고 막 그러니까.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때때로 잘 먹을게요. 공짜로 먹을 수는 없고. 현금 20만 원이라 이반 10만 원 주고 뒷반 10만 원 줘야 되니까. 김계명.
네.
이거 하는 거 찍는 거예요 지금?
<laughs>
그래서 외웠구나. 원래 그거 안 하는데.
그 입 다물라.
홍구집 4번.
홍구집 4번이 그거지. L.
소문자 사본 중에 F가 붙은 건요?
F가 붙은 건 패밀리. Family one.
반장 선거를 하겠습니다. 일단은 연임을 하시려고 해도 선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없다면 추천. 그냥 막 친구라고 진짜 섬길 수 있는 분
아니, 하고 표를 저쪽으로 몰아주면 돼요.
네, 30초 남았습니다. 끝났습니다. 네, 그럼 투표할게요. 제가 네이버 폼 올리겠습니다. 한 명 더 있습니다. 누군가요? 계명이요. 전도사님 하시나요? 진지하게 한번 OX만 표시해 주시면.
오케이.
오!
반장의 어떤 포부와 이런 거를 들어야 되지 않겠냐. 죄송해요, 죄송해요.
네, 저는 일단 반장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요. <laughs> 네, 그래서 막 시켜주신다면 저는 임원이 제일 좋을 것 같고요. 네. 아, 원래 마음 있으신 분이 하셔야, 네, 저는 제일 은혜롭다 생각하기 때문에, 네, 네, 어쨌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 투표 진행해 주세요.
아니, 뭐 할 거 있으세요?
이번 주에 초대교회사 퀴즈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 책도 좀 읽어야 되고.
아, 도서관에 최초로 들어와 봐요.
네, 한번 먼저 해보시겠어요?
저도 안 돼서 그냥 넘어가.
됐다, 됐다. 아, 여기 있다. 저기 기독교 문화. 3월에 수술했으니까 반학기 휴학했었고 8월 말에 다시 입학했어요. 채플 기도 제목으로 올라가가지고 매일 채플마다 기도도 해주시고 제 얼굴은 몰라도 이름은 알고 있다가 만나면 그게 당신이냐고 <laughs> 다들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이름을. 하루 몇 시간 주무세요? 신대원에서는?
한 5시간?
이후 계획 있으세요?
여기 졸업하면 THM도 하고 싶고 학부 때는 그런 걸 못 느꼈는데 신대원 들어오면서 아, 내가 진짜 많이 부족하구나, 공부 열심히 하지 않으면 목회자가 참 되기가 쉽지 않겠다. 멋있다.
악기 뭐 다룰 수 있는 거 있어요?
드럼 반주기 틀어놓고 거기 반주기에 맞춰서 드럼을 쳤어요.
드럼.
원래 반주기로만도 가능한데 드럼을 배워보자. 어렸을 때부터 할아버지 따라다니면서 뭐 심방도 다니고 혼자 자전거 타면서 성도님들 집에 가가지고 기웃기웃 거리다가 먹을 것도 하나씩 <laughs> 얻어먹고, 초등학교 때도 너 꿈이 뭐니 하면은 저 목사님 될 거라고. 소명이나 사명 이런 걸 알고 하기보다는 할아버지가 했던 그 목사님이라는 그게 너무 멋있어 보였고, 근데 자라다 보니까는 아, 하나님께서 나를 이 길로 부르신 뜻이 있겠구나 라는 거를 받게 되고 그렇게 이제 입학하게 됐죠. 이거 먹어요.
보통 점심 어떻게 드세요? 네.
학식을 먹기도 하고 햇반에다가 닭가슴살 같은 것도 먹기도 하고. 자, 오늘 밥은 제가 삽니다.
근데 말씀을 잘하시던데요?
대본을 많이 외웠죠.
대본이 많아요?
그래도 꽤 있었죠.
그쵸?
라이브로 하듯이 그냥 바로 한번 커트 시작해가지고 그게 끝.
맞아요.
더 이상의 촬영은 없으니까 아, 그게 너무 쉽지 않더라고. 부담스러운 자리이기도 하네.
아니에요. 재밌지 않아요?
아니, 재밌는데 나중에 또 교육전도사로 또 청빙하고 가는데 어? 나 그때 동기동기 봤다고 막.
실제로. 네.
아, 그런 적 있어요?
그랬어요.
아니, 더 커진 것 같아요.
할아버지가 급성 간경화로 지금부터 한 25년 전 아마도 시한부 선고를 받은 거죠. 정말 기적적으로 그렇게 20여 년을 하나님 은혜로 살게 되었는데 언젠가는 간경화가 간암이 될 것이다. 그게 하필이면은 간암이 되어가지고 수술을 받게 됐는데, 수술을 받아도 뭐 재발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니까 딱 이 수술로 이제 끝난다 이런 게 없었던 거죠. 그래도 한 2년 3년 있었나? 다시 재발한 거죠. 근데 처음에 수술했을 때도 이식을 하는 게 더 낫다. 누가 이식해줄 사람도 없었고 순번 기다리는 것도 몇 년을 기다려야 될 수 있는 거고, 그때 마음을 먹었죠.
그죠? 그것도 엄청나니까.
내가 드려야겠다. 아니다. 내가 어떻게 내가 사랑하는 손자의 간을 내가 받겠냐. 잘 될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재발하고 나서는 이제는 내가 그때 얘기했던 그 약속 이번에 내가 이루겠다. 검사를 했죠, 병원 가서. 다행히도 적합 판정을 받아가지고 수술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죠. 그리고 수술대에 딱 올라갔을 때 의사가 나 눕히면서 양쪽 팔을 이렇게 벌리는 거예요. 순간 딱 생각 드는 게 예수님 십자가라는 그런 생각이 너무 드는 거죠. 나 같은 건 별거 아닌데 예수님 십자가를 떠올리게 하셨네? 나를 위해서 생명을 보내주는 그 사랑의 마음이 너무 부족하지만, 너무 일만처럼 작은 거지만 그 마음을 나한테 조금은 허락하신 게 아닐까? 저도 어쩌보면 한 생명의 생명을 살리는 일을 지금 감당하려고 이 수술대에 누웠던 건데, 아, 내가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게 참 감사하다. 그런 마음으로 기쁨으로 들어갔죠. 다행히 수술도 잘 되게 됐고 또 이식 수술도 잘 됐고 한 10시간 가까이 되는 시간이었는데 너무 감사하게 잘 됐고, 그 이후로도 이 간 이식을 수술을 한 거에 대한 후회도 한 번도 없고, 아, 이건 정말 하나님께서 나의 할아버지를 위해서 주신 정말 귀한 마음이구나, 사랑의 마음이구나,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을 또 깨달을 수 있게 되었구나, 그런 사랑의 마음으로 감히 수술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소래교회죠?
기도하고 싶으면 여기 와서 기도를 한 번씩 해요. 저기가 다 저기 아마 기도실일 거예요, 저게.
네. 아, 저 초록색이?
네.
할아버지는 어떤 목사님이셨어요?
항상 했던 말이 하나님 앞에 정직한 목회자가 되라. 너가 나중에 목회자가 되거나 뭘 할 때도 돈을 관리하는 일을 하나 할 때라도 10원짜리라도 틀리지 않게 하나님 앞에서는 마음도 정직하고 물질도 정직하고 그런 목회자가 되어야 한다. 그 하나님을 속이는 목회자가 참된 목회자가 될 수 있겠냐 하는 그런 말씀을 많이 해주셨고, 농촌교회 목회자가 이셨지만 꼭 큰 목회를 해야 성공한 목회다라고 볼 수는 없는 것 같고, 하나님 앞에서 어떤 목회를 잘 해 나갔느냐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본받을 점이고 또 롤 모델로 삼고 있고. 합창대회 이번 주 목요일날 있어가지고 연습 갑니다. 안녕하세요.
좀 애매해요.
애매해.
<laughs>
해야 되는데 뭐 하나.
네. 아, 근데 아까 버저비터 좋았어요.
아니 사실 일부러 각 잡으려고 그 할 줄 알았어.
알지. 딱 맞춰서.
5, 4 이거 할 줄 알았는데.
네, 10초 남았습니다. 끝났습니다. 네, 그러면 투표할게요.
<laughs> 그건 왜 그렇게까지 하는 거야? <laughs>
믿음이 모든 것을 이기네. 믿음이 셋, 넷, 예!
우와. 여기서 좀 이야기 좀 하다 갈까요?
초등학교 때부터 꿈은 꿨지만 확실하게 결심을 한 거는 중학교 때였던 것 같아요. 저는 다른 꿈을 또 꿔본 적이 없거든요. 목사님이 되어야겠다는 그 꿈 하나만 가지고 지금까지 왔는데, 한편으로는 제 능력이나 제 자질이나 이런 걸 봤을 때 될까? 라는 걱정도 많이 했었지만, 앞으로도 이 목회의 길을 끊지 않고 싶고, 하나님이 이 꿈을 주셨는데 내가 마음대로 이 꿈을 끊는 것도 하나님한테 큰 죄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할아버지 목사님이 목회를 하시는 걸 보면서 눈물도 많이 받고 상처도 많이 받지만 그게 제가 목회하는 인생에서 앞가름이 되고 방해가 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앞으로도 어떤 목회를 하든지 그 한 영혼 한 영혼에 더욱더 신경 쓸 수 있는 그런 목회자가 되어야겠다.
그러면 저희 공통 질문인데, 어떤 동기로 신학교에 왔고 어떤 동기로 살아가고 싶은가? 준비됐어요?
네, 조금만 기다려봐요.
<laughs> 제가 유일하게 시간을 길게 드리는 게 이 질문, 마지막 질문.
그래, 너무 어렵다 이건.
이건
아, 가면 갈수록 더 모르겠다.
그래서 나는
자꾸 보채지 마요. <laughs> 자꾸 왜 이렇게 보채 자꾸.
어떤 동기로 신대원에 왔고 또 어떤 동기로 살아가고 싶은가?
나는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고자 하는 동기로 왔고 생명의 진리를 깨닫게 하는 동기로 살아가고 싶습니다.
아! 제가 부탁했던 거는 우리 사당에서 우연히 만났을 때잖아요. 부탁을 하고 나서 이 이야기를 들었잖아요, 전도사님한테.
그렇죠.
뭐라고 얘기를 물어봐야 되나.
잘 물어봤어요.